으아, 배고파. 베이컨 피자 특대 사이즈 여섯 판이요.
한 사람당 한 판씩 먹자는 거야?
당연히 아니지. 내 거 네 판, 나머지 두 판이 니들 거야.
그럼 계산이 딱 맞네.
그러네. 근데 쟤도 굉장하다. 안젤라만큼 잘 먹잖아.
누가?
으아, 잘 먹었다!
어, 저 아인.
맞아. 스톤 마운틴 이랬지? 안녕!
안녕, 어, 반가워. 어, 안젤라도 있었네. 그럼 안녕.
어? 갑자기 왜 저래?
흠, 그러게. 어째 옆에서 암흑의 기운 같은 게, 으아!
피자 나왔습니다.
우리 모르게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게
안젤라가 오늘 스톤 마운틴이었다고?
응, 안젤라한테는 꽤 민감한 과거사지.
안젤라 앞에서 이 얘기는 안 꺼내는 게 좋을 거다.
뭐?
예전에 진 선배가 무심코 스톤 마운틴 얘기를 꺼냈다가 우리 모두 한 달 동안 안젤라의 특급 체력 운동에 시달렸거든.
그, 그렇다면 난 괜찮지만 모두를 위해서 조심해줄게. 헤헤. 특히 연약한 우리 일레인을 위해서.
생각해줘서 되게 고맙네.
여기 소고기 피자 두 판 추가요!
또.
세계 에어로보 대회 6강 오늘은 대망의 대결 상대 추첨일입니다.
추천 방식은 어떻게 되죠?
네, 추첨은 제비뽑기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어느 팀을 만나느냐에 따라 본선 진출의 결과가 많이 달라지겠는걸? 헤일스톰과 대결하게 된다면 우승 확률은 많이 낮아지겠지.
난 그냥 한번 붙어보고 싶은데 어차피 헬스톰을 이겨야 우승팀이 될 수 있잖아.
자, 이한 선수 쪽지에 적힌 상대팀을 호명해주세요.
저희의 상대팀은 허리케인 팀입니다.
아, 안 돼!
휴, 짐 하나 덜었네.
그럼 이제 아무나 뽑아도 되는 거야?
아니, 헤일스톰보다 더 기피해야 하는 팀이 있어.
헬스톰보다 더 센 팀이 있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더 위험 부담이 큰 팀이지. 스톤 마운틴.
아, 맞다.
절대 절대 절대로 스톤 마운틴은 안 돼. 안젤라가 폭주하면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스톤 마운틴을 직접 뽑은 사람은 안젤라 근처에 가지 않는 게 좋아.
잘 들었지, 첸? 스톤 마운틴만 피해.
내가 왜?
에? 당연히 주장인 첸이 뽑는 거 아니었어?
그런 편견은 버려. 누구에게나 기회는 평등한 거야.
하지만 다른 팀들도 다 주장이 뽑고 있는데?
피닉스 팀의 주장으로서 다른 팀을 흉내내고 싶지 않군.
맞아, 맞아. 피닉스 팀은 유니크하잖아. 챗말에 500% 찬성이야.
수지, 좋은 의견 고맙다.
첸이 처음으로 고맙다고 해줬어.
자, 그럼 제비뽑기 대표는 가위바위보로 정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으아! 어, 다들 나 원래 짰지. 어떻게 한 번에 끝나?
글쎄, 우연이거나 아니면 운명이겠지.
거짓말. 다음은 피니스 팀의 제비뽑기 차례입니다. 피니스 팀 대표 나와주세요.
제발, 제발.
네, 피니스 팀의 대전 상대는 스톤 마운틴!
이럴 순 없어!
안녕하십니까. 에어로보 세계대회 6강 오늘 스톤 마운틴 피니스의 숙명을 건 배틀 경기입니다.
주, 중앙의 에어로보존을 점령하는 팀에게 승리가 돌아오는 생존 경기이죠.
오늘 경기 테마는 서- 황량한 서부의 사막입니다.
시작이다!
오랜만이야, 안젤라. 성질 열연하군. 이 PH 팀이라 딱 네 수준에 맞는 팀이야. 거기서도 대장군이 잘하고 있나?
다 물어?
안젤라 멈춰! 에어로 버전을 지켜!
금방 돌아올 거야. 안젤라!
Hi, 안젤라. 이렇게 만나니까 생각보다 반가운데?
난 전혀 비열한 쌍둥이들.
비열하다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
입버릇도 여전해. 자, 도미니크 간다. 하나로 주의서팀!
자, 인사해라. 이번 신입 테스트 수석으로 스톤 마운틴에 입부한 안젤라다.
다들 반갑다. 앞으로 잘 지내보자. 뭐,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스톤 마운틴 역사상 여자 팀원은 없었습니다. 주장으로서 코치님 결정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신입을 뽑는 건 내 권한이다. 내가 스톤 마운틴의 이상한 역사를 따라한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 그, 그건, 그건.
스톤마운틴은 유서 깊은 남성 에어로보 팀입니다. 체력도 근력도 약한 여자가 팀 전력을 낮추는 건 스톤마운틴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 그래? 단순히 체력 때문이란 말이지. 자, 이제 불만 없겠지?
으,
으?
흥.
너희들 가만 안 둬?
아, 안젤라 선수 어제 공격에만 혈안이 돼 있습니다. 어느 팀도 에어로보존의 주인이 되지 못하는군요.
안젤라 결국 폭주했어.
안 돼!
진정해, 안젤라!
이러다 큰일 나겠어요, 코치님. 말려야 해요.
알, 알고 있어. 타임! 피니스 팀 타임을 요청합니다.
경기 망쳤다고 따지러 온 거냐?
나? 헤, 그냥 목말라서 나온 건데?
녀석들의 말처럼 난 감정 조절도 못하고 내 팀원을 지키지도 못해. 오늘 경기도 내 손으로 다 망쳐버렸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게 나야.
무슨 소리야? 화나는 게 당연하잖아.
뭐?
성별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실력과 상관없이 똘똘 뭉쳐서 따돌리더니 치졸한 녀석들. 어우, 열받아. 안 되겠어. 가자, 안젤라.
어, 어딜?
어디긴 얼른 박사인으로 가야지. 경기고 뭐고 다 가면 안 될 거야.
피닉스팀 점령한 에어로보존을 철통같이 방어합니다.
안젤라, 어울리지 않게 거기 박혀서 뭐 하는 거야? 아까 하다 말았잖아. 너답게 달려들어봐.
아하, 그게 네가 원하는 건가? 그럼 안 해야겠네.
뭐?
얼마 안 남았어. 버텨!
걱정 붙들어매. 내가 지키고 있는 이상 여긴 아무도 못 들어오니까.
드레이크, 시간 없어. 협공이다!
역시 너흰 날 전혀 몰라. 내 특기는 공격이 아니야. 절갑장벽. 공격을 차단하라. 스톰 쉴드.
오, 스톤실 최강의 방어 기술입니다.
과연 대단합니다. 과연 저런 방어를 뚫을 수 있는 팀이 있을까요?
피닉스의 방어에 성공하며 배틀 경기가 종료됩니다. 피닉스의 승리입니다.
예, 잘했어!
다 던져버려. 너무 지루하고 따분했던 어제 같던 오늘은 거리로 나와 머리 위에 떠있는 구름 위로 올라가 바람이 부는 대로 플라이 하이 네가 원하던 어디든 꿈꾸는 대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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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자 이제 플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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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함께라면 그게 너와 둘이라면 나는 어디 가든 너라면 좋아 정말 아, 아, 어디든 좋아 Let's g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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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another world Way to go way to go oh, oh, 나는 좋아 정말 아, 아, 어디든 좋아 Tell me oh I love you so Baby come with me come on let's go Love you forever I will always my heart 너와 함께라면 그게 너와 둘이라면 나는 어디 가든 너라면 좋아 정말 아, 아, 어디든 좋아.